안녕하십니까? 네, 신비스러운 푸른색의 꽃들이 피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는 이 식물을 달개비라고 불렀습니다. 정식 식물명은 닭의장풀입니다. 닭의장풀과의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네, 꽃 모습이 닭의 벼슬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고요. 잎과 줄기에는 털이 전혀 없습니다. 독성이 없는 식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연한 잎과 순을 생으로 샐러드 등으로 식용할 수 있고요. 또 데쳐서 초고추장 무침이나 된장 무침을 하면 아삭한 식감이 있고요. 먹을만한 나물입니다. 이 닭의장풀은 상당히 강인한 식물입니다. 뽑아서 햇볕에 던져놔도 죽지 않고요. 한 줄기만 있어도 큰 포기를 이루게 됩니다. 농사에는 방해가 되는 문제 잡초지만 그러나 훌륭한 약초입니다. 한방에서 지상부 전체를 압촉초라는 약재로 씁니다. 또 대나무 잎을 닮았다 해서 죽엽채라고도 하는데요. 약재명에 채자가 붙으면 나물로 식용한다는 뜻입니다. 이 약초에는 항산화 물질인 플라보노이드, 사포닌, 안토시아닌 같은 물질과 아워바닌, 델피닌, 코멜린 같은 다양한 유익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맛이 달고 담백하며 찬 성질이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네, 민간에서는 옛날부터 당뇨병 치료에 써왔고요. 열을 내리는 작용이 뛰어나고 몸속의 독소를 해독합니다. 또한 이수통림의 작용으로 소변이 붉고 적게 나오거나 몸이 붓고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증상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간염과 황달 등 간질환에도 써왔고요. 여성의 심한 하열, 백대하, 학질, 혈뇨, 코피, 종기나 악성 암종, 단독, 인후가 붓고 아픈 증상을 치료하는 데 써왔습니다. 네, 최근에는 더욱 이 닭의장풀의 우수한 효능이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통적 효과도 겹치지만 당뇨병 치료 물질로 특허를 받은 약초로 당뇨병을 예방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고요. 각종 암종에 대한 항암작용이 확인되었습니다. 피를 맑게 하며 혈압을 내리기 때문에 고혈압의 효능이 있고요. 간 기능 개선에 좋아서 숙취 해소, 간염, 황달 등 간질환 예방과 치료에 효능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좋아지는데 신장의 염증, 신장암 같은 신장질환 예방과 치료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이뇨작용이 탁월해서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증상에 좋고요. 항염작용으로 관절염, 요도염, 뇌수막염, 구내염 등 각종 염증성 질환과 급성 열병 같은 열성 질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신경통 같은 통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이 닭의장풀 압촉초는 수시로 나물로 또는 꽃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잘게 잘라 그늘에 말린 약재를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생초는 하루에 60 내지 90g을 달여서 이용합니다. 그러나 독성이 없는 안전한 약초이기 때문에 생초를 하루 200g까지도 이용 가능합니다.
네, 찬성질의 약재이기 때문에 몸이 따뜻한 사람에게 잘 맞는 약재입니다. 그러나 대추나 참당귀 등을 함께 배합해 이용하면 찬성질은 중화되고요, 약성은 풍부해집니다. 자궁 수축작용이 있어서 임산부는 복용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농사에 방해되는 문제 잡초지만 뛰어난 약성의 닭의장풀 압촉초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